谁知道这是不是最后一首歌呢？
네. 뭐 여러분 알아서 하시고요.
那个就看巴纳各位喽。
마지막 곡 하기에 앞서 약간 준비를 해볼게요.
那在最后一首歌之前呢，我们先来做一点准备。
아시는 분들 있으면 따라 불러주세요.
如果有知道的人，就跟着我们一起唱哦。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You
Baby I want you beautiful.
야! 준비됐어요?
准备好了吗？
역시 우리 대만 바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果然，我们台湾的巴纳也是绝对不会辜负我们的期望的。
좋아요. 그럼 갈까요?
很好，那就要来喽。
Let's go!
야, 너 똑바로 말해. 어디야?
어딘데? 지금 어딘데? 자꾸 왔다 갔다 뭐라는 거야? 이상해, 정말 이상해. 오늘따라 너의 목소리가 떨리는 거. 그만두면 너는 매일 거짓말. 눈만 뜨면 너는 매일 거짓말. 그만하면 너는 매일 거짓말. 이제 나는 알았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You baby I want you beautiful. What's up, what's up, tell me, tell me what's up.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You baby I want you beautiful. What's up, what's up, tell me, tell me what's up.
야, 너 솔직히 말해. 누구야? 누군데 그리 자연스러워 발자국이 진짜 반짝반짝
이게 다 누구의 탓이야? 다 퍼주겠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될 거라고
몰랐네. 꿈에도. 밥이나 먹어야지. 버거 먹어야지.
너무 아픈데 비만 내리네. 나는 이런데 넌 웃고 있겠지. Oh no. 그만두면 너는 매일 거짓말. 눈만 뜨면 너는 매일 거짓말. 그만하면 너는 매일 거짓말. 이제 나는 알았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You baby I You beautiful. Put your hands up right now. 전에 돌아서기 전에 내게로 돌아와요, baby girl. 널 밟지 않아도 좋아 날 찾지 않아도 좋아 널 쳐다만 봐도 좋아 날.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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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at's up, what's up? Tell me, tell me what's up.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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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What's up, what's up? Tell me, tell me what's up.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every day 난 생각해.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난 오늘도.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every day 난 생각해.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난 오늘도.
나한테 잘해? 谢谢。谢谢。
谢谢。谢谢你们。
See you next time. 안녕.
再见喽。
그냥 가.
我们直接走吗？
그냥 가도 돼?
我们可以直接走吗？
그래요, 갑시다.